대북평화쇼를 위해 국민을 죽음으로 내몰고 2차 가해까지 한 문재인 전 대통령은 구차한 자기 변명을 할 것이 아니라 대국민 사죄를 해야 할 것입니다. 잊혀진 삶을 살고 싶다더니 문재인 전 대통령의 관종 본능이 또 도진 것 같습니다. 문 전 대통령이 어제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에 대해 정권이 바뀌자 대통령에게 보고된 부처의 판단이 번복됐다며 안보 정쟁화, 안보 체계 무력화라고 주장했다는데 실수를 금할 수 없습니다. 가히 김정은의 수석 대변인다운 발언입니다. 적반하장도 유분수지, 우리 국민이 북한군에게 사살되고 시신이 소각됐는데 정부가 도리어 월북몰이를 했다는 사건의 진실을 밝히는 것이 어떻게 안보 무력화가 될 수 있다는 것인지 황당무계합니다. 오히려 그 진실을 밝혀 안보파리 장사를 한 주범들을 색출해내는 것이야말로 안보 체계를 든든하게 하는 길입니다. 문 전 대통령은 피살 3시간 전 한 국민의 북한 해역 표류를 보고받았지만 아무런 구호 조치도 하지 않았습니다. 안보부처는 정보와 정황을 분석해 사실을 추정했고 나는 특수정보까지 살펴본 후 그 판단을 수용했다고 변명했지만 해경의 해상 추락 판단을 대통령실이 나서서 월북 추정으로 바꿨습니다. 또 이 씨가 한자어가 적힌 구명조끼를 입고 있었던 사실도 드러났고 군 당국이 당시 수집한 초기 기밀 정보 일부를 군 정보 유통망에서 삭제한 사실도 확인돼 서욱 전 국방부 장관이 구속됐으며 해경청장은 월북이 아니라는 증거가 나오자 난 안 본 거로 하겠다고 했다고 합니다. 심지어 북한군에 의해 그가 사살된 사실을 파악하고도 우리 당국이 며칠씩 서해 일대를 수색하는 쇼를 연출한 사실도 드러났습니다. 이런 증거 조작뿐 아니라 국민이 살살 소각되는데 대통령은 뭘 했느냐며 유족들이 물어도 문 전 대통령은 묵묵부답이더니 관련 자료를 대통령 기록물로 지정해 15년간 봉인해버렸고 감사원이 서면 조사를 요구하자 무례하다며 도리어 발끈하기까지 했습니다. 참으로 오만하기 짝이 없는 자기중심적 사고입니다. 북한 김정은에게 간이고 쓸개고 다 내줄 것처럼 합작했던 사람이 도대체 부끄러움을 모릅니다. 안보파리를 해서라도 가짜 평화쇼를 벌여 선거용으로 써먹겠다는 당리당략에 몰두하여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의 위신과 자존심을 짓밟힌 채 대북 굴종 외교를 한 탓으로 지금의 핵미사일 안보 위기를 초래해놓고서도 도리어 안보 무력화를 말하고 있으니 이건 궤변 중 궤변입니다. 대북 평화쇼를 위해 국민을 죽음으로 내몰고 더 나아가 그와 유족에게 2차 가해 행위까지 저지른 문 전 대통령은 구차한 자기 변명이 아니라 대국민 사죄를 해야 마땅합니다.